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시니어 골퍼들의 멘탈을 책임지는 샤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조금 깊고 어쩌면 아주 적나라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필드 위에서 겪는 수많은 사건 사고들, 그 중에서도 골퍼라면 누구나 가장 피하고 싶어 하고 또 가장 뼈 아프게 느끼는 순간인 OB, 즉 Out of Bounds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어제 혹은 지난 주말 라운드에서도 이 지긋지긋한 OB 때문에 속 좀 쓰리셨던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티박스에 올라서서 연습장에서 그토록 갈고 닦은 스윙으로 오늘만큼은 다르다는 비장한 각오로 힘차게 드라이버를 휘둘렀는데, 야속하게도 공이 내 의도와는 다르게 슬라이스가 나거나 훅이 걸리면서 저 멀리 흰 말뚝을 넘어가 버리는 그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과연 어떤 계산기가 돌아가셨습니까? 단순히 아, 공 하나 잃어버렸네, 2,000원 날렸네, 혹은 2벌타 먹었네, 이 정도였습니까? 아니면 아, 오늘 라운드 완전히 부도났구나, 오늘 내기는 다 물 건너갔구나 하는 절망적인 비명이셨습니까? 많은 골퍼들이 OB가 나면 단순히 타수를 잃었다고 생각하고 맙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조금 다른 관점, 아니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려 합니다. 평생을 경제 현장에서, 그 치열한 비즈니스 정글에서 산전수전 다 겪으며 살아남으신 여러분의 식견에 딱 맞는 아주 냉혹하고도 본질적인 경제학적 관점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골프장에서 OB가 나는 순간은 경제로 치면 국가부도의 날, 즉 1997년 우리가 겪었던 그 끔찍한 IMF 외환 위기가 터지는 것과 본질적으로 똑같습니다. 에이, 샤크 양반, 공 하나 나간 거 가지고 무슨 거창하게 IMF까지 들먹이나 너무 비약이 심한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수많은 아마추어 고수들이 OB 한 방에 18홀 전체를 망치고 자멸하는지, 그리고 왜 진정한 챔피언들은 그 위기 속에서 오히려 빛을 발하는지 그 이유를 뼛속 깊이 소름 끼치도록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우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냉혹한 자본주의 시장의 원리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최근 몇 년간 우리가 겪은 가장 큰 변화가 뭡니까? 바로 화폐 가치의 하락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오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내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고 좋아하지만 사실 달러로 환산해 보거나 실질 구매력을 따져보면 오히려 자산 가치가 줄어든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 경제 흐름을 아시는 여러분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가진 돈의 힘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증발해 버렸다는 겁니다. 이 원리가 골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여러분이 1번 홀 티박스에 섰을 때 여러분이 가진 파, 즉 4타 만에 홀 아웃을 하겠다는 그 목표의 가치는 아주 높고 견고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환율이 안정적일 때의 원화 가치와 같습니다. 든든하고 계획대로 될 것 같죠. 하지만 티샷이 흰 말뚝을 넘어가는 순간 상황은 급변합니다. 시장에 엄청난 외부 충격이 가해진 겁니다.
여러분의 스코어 가치는 순식간에 폭락했습니다. 이미 이벌타를 먹었습니다. 이건 마치 환율이 1,000원에서 1,500원, 아니 2,000원으로 폭등한 것과 같습니다. 시장 상황이 걷잡을 수 없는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태로 진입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치명적인 판단 착오를 일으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지적하고 싶은 첫 번째 문제이자 여러분이 스코어를 망치는 주범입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미 시장 상황은 변했고 타수는 늘어날 대로 늘어났는데 머릿속에서는 여전히 나는 여기서 무조건 파를 잡아야 해 라는 옛날 기준, 즉 옛날 환율을 고집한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경제 위기가 닥쳐서 환율이 폭등하고 원자재 가격이 2배가 됐는데 사장님이 직원들을 모아놓고 옛날 단가표를 들이밀면서 이 가격에 물건 만들어내라, 무조건 이익 남겨라 라고 윽박지르면 어떻게 됩니까? 회사가 망합니다. 불량품이 나오거나 무리하게 비용을 줄이다가 대형 사고가 터집니다. 골프도 똑같습니다. 이미 OB가 났다면 그 홀의 적정 가격, 즉 손익분기점은 더 이상 파가 아닙니다. 냉정하게 계산해 봅시다. 티샷 하나 죽고 특설 티로 가서 네 번째 샷을 합니다. 그게 핀에 기가 막히게 붙어서 한 번에 넣어야 보기입니다. 현실적으로는 두 번 만에 넣어서 더블 보기를 하는 게 본전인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기어이 파를 잡겠다고 혹은 보기를 하겠다고 핀을 바로 보고 라이도 안 좋은 깊은 러프에서 우드를 잡고 샷을 쏘아댑니다. 이건 마치 주식시장이 폭락장으로 돌아섰는데 혼자서 이 주식은 무조건 반등한다, 상한가 간다 라고 우기며 빚을 내서 투자하는 소위 말하는 영끌 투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뒷땅이 나거나 힘이 들어가서 또 다른 OB가 나거나 벙커에 빠져서 허우적대다가 결국은 양파, 즉 더블파라는 파산 선고를 받게 되는 겁니다. 시니어 여러분, 여러분이 그 혹독했던 IMF 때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살아남았던 비결이 뭡니까? 단순히 운이 좋아서였습니까? 아닙니다. 상황을 빠르게 인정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단행했기 때문 아닙니까? 안 되는 사업부는 정리하고 비용은 줄이고 내실을 다지면서 버텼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 계신 거 아닙니까? 골프도 똑같습니다. OB가 났다면 즉시 비상경영 체제에 돌입해야 합니다. 구조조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번 홀은 이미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목표 수익률 하향 조정한다. 더블 보기면 대성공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목표를 낮추고 현실을 인정하는 순간 역설적으로 우리 몸에 들어갔던 잔뜩 긴장된 힘이 빠지고 시야가 넓어지고 스윙 리듬이 돌아옵니다. 인정을 해야 회생의 기회가 생기는 법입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할 것은 경제학에서 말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인 캔틸런 효과입니다. 오늘 강의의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경제학 원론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돈을 풀면 그 돈이 시중에 골고루 퍼지는 게 아니라 정보가 빠르고 자금력이 있는 부자들에게 먼저 흘러들어가고 서민들에게는 가장 늦게 도달한다. 그래서 돈이 풀릴 때 부자들은 그 돈을 먼저 이용해서 싼값에 자산을 사서 더 부자가 되지만, 서민들은 뒤늦게 오른 물가 상승의 피해만 고스란히 떠안아 빈부격차가 더 벌어진다는 아주 잔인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현실적인 이론입니다. 이 캔틸런 효과가 필드 위에서도 아주 기가 막히게 소름 끼치도록 똑같이 일어납니다. OB라는 위기 상황이 터지면 필드 위에는 돈 대신 스트레스와 공포 그리고 불안감이라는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립니다. 이때 하수와 고수, 즉 멘탈 빈민과 멘탈 부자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하수들은 이 스트레스를 가장 늦게 그리고 가장 온몸으로 받아냅니다. OB가 난 지 한참이 지났는데도 카트를 타고 이동하면서 아니면 다음 홀 티박스에 가서도 계속 투덜거립니다. 아까 거기서 왜 슬라이스가 났지? 바람이 갑자기 불었나? 캐디가 말을 시켜서 그랬나? 어제 술을 마시지 말걸 하며 이미 떠나간 버스를 잡고 끊임없이 하소연을 합니다. 스트레스라는 독성 물질을 계속 들이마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뇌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뿜어져 나오고 근육은 딱딱하게 굳고 판단력은 흐려집니다. 결국 다음 샷, 다다음 샷, 아니 후반 홀까지 줄줄이 망가지며 스코어가 빈곤해집니다. 위기의 피해를 고스란히 그리고 가장 늦게까지 떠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멘탈의 빈곤층이 되는 길입니다. 반면 진짜 고수들, 이 멘탈 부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소화하고 선점합니다. OB가 나는 순간 딱 3초 만에 상황을 종료시킵니다. 오케이, OB 났다. 벌타 먹었다. 끝. 그들은 이미 벌어진 일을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리고 남들이 멘탈 붕괴로 허우적거릴 때 유유히 특설티라는 새로운 투자처로 이동합니다. 그들은 위기가 닥치면 멘탈을 현금처럼 움켜쥐고 벌벌 떠는 게 아니라 위기 상황에 맞는 새로운 전략 자산, 즉 가장 안전한 공략법, 확률 높은 샷을 매입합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투매할 때 저점 매수에 들어가는 현명한 투자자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OB가 났을 때 동반자들의 눈치를 보며 얼굴 붉히고 캐디 탓, 날씨 탓을 하며 위기의 피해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래, 판이 흔들렸으니 내가 주도권을 잡을 기회다 라고 생각하며 위기를 이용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겠습니까? 골프는 실수의 게임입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도 OB를 냅니다. 실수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수 이후에 그 감정을 얼마나 빨리 털어내느냐, 즉 멘탈의 유통 속도가 여러분의 클래스를 결정짓습니다. 부디 캔틸런 효과의 희생양이 되지 마시고 위기를 기회로 삼는 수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제 역사를 통틀어 봤을 때 기업 순위가 가장 많이 바뀌고 새로운 부자가 탄생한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98년 IMF, 2008년 금융위기 때였습니다. 평온한 시절, 경제가 좋을 때는 순위가 잘 안 바뀝니다. 다들 잘 먹고 잘 사니까요. 1등 기업은 계속 1등하고 2등은 계속 2등합니다. 격차를 줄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닥치면, 거대한 해일이 몰려오면 판이 뒤집힙니다. 영원할 것 같던 1등이 무너지고 그 틈을 타서 준비된 2등, 3등이 치고 올라갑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합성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18홀 내내 날씨 좋고 바람 한 점 없고 동반자 넷이서 똑같이 또박또박 페어웨이로만 공을 보낸다면 그날의 스코어는 좋을지 몰라도 순위 변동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지루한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는 겁니다. 핸디캡 낮은 사람이 계속 이기는 뻔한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누군가 OB를 내고 숲속으로 공이 사라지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 혼란의 순간, 그때가 바로 지각 변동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이 티샷을 OB 냈을 때 절망할 게 아니라 오히려 속으로 쾌재를 불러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이 OB를 냈을 때 동반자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겉으로는 아이고 아까워서 어쩌나 하고 위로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이 무너질 거라고, 오늘 김 사장은 끝났다고 방심하고 있을 겁니다. 아이고 오늘 내기도는 내가 따겠네 하며 속으로 웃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 허를 찌르는 겁니다. 모두가 당신의 몰락을 예상할 때 특설티에서 차분하게 호흡을 가다듬고 욕심을 버린 채 가볍게 툭 쳐서 공을 핀 옆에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기어코 보기나 더블 보기로 막아내는 그 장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때 상대방이 받는 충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와, 저걸 막네. 진짜 독종이네. 보통 내 공이 아니네. 이 한마디가 나오는 순간 경기의 흐름, 즉 모멘텀은 완전히 당신 쪽으로 넘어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그 질긴 생명력과 위기 관리 능력에 질려서 오히려 자신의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위기 속에서 꽃피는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내가 잘 쳐서 이기는 것보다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상대를 제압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고수의 품격이고 우리 시니어 세대가 평생을 바쳐 증명해온 인생의 훈장 아닙니까? 그러니 제발 공 하나 죽었다고 고개 숙이지 마십시오. 그깟 공은 소모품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자존심은 대체 불가능한 자산입니다. 이제 필드에서 오비가 나면 당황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딱 세 가지 행동 수칙을 기억하십시오. 첫째, 손절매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손절매 타이밍 놓쳐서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떠나간 공은 상장 폐지된 주식입니다. 미련 갖지 마십시오.
내가 저걸 왜 쳤을까 후회하며 뒤를 돌아보는 순간 여러분의 멘탈 계좌 잔고는 0원이 됩니다. 앞만 보고 뚜벅뚜벅 걸어가십시오. 둘째, 목표 수익률을 즉시 수정하십시오. 파를 하겠다는 환상은 과감히 버리십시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더블 보기가 최고의 우량주입니다. 욕심을 버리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남기는 비결입니다. 적게 잃는 것이 버는 것입니다. 셋째, 변동성을 즐기십시오. 오늘 골프장 주식시장 참 다이내믹하네 라고 웃어넘기십시오. 위기 상황에서도 허허 웃을 수 있는 여유, 그것이야말로 젊은 친구들은 흉내 낼 수 없는, 오직 산전수전 다 겪은 시니어 골퍼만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골퍼 여러분, 골프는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세월 수많은 OB와 해저드를 건너왔습니다. 사업 실패의 위기, 건강의 위기, 가정의 위기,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서 계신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고작 45g짜리 고무공 하나 사라졌다고 해서 여러분의 그 단단한 멘탈이 무너져서야 되겠습니까? OB 말뚝은 여러분을 가로막는 벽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위기관리 능력을 증명하고 동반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역전의 발판입니다. 오늘부터 티샷이 죽더라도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특설티로 걸어가십시오. 당신은 공 따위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공을 지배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필드의 승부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다음 라운드 때 꼭 기억하시고 위기의 순간에 멋지게 반전 드라마를 쓰시길 응원합니다. 샤크는 언제나 여러분의 good shot, 그리고 그보다 더 빛나는 good mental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